잘 지냈니?
오, 뭐야, 아치잖아.
같이 있어서 인사하고 있어.
인사해줘야겠다.
포착. 증폭 추가 12%. 포착.
빅터 잡는 거는 조금 포기를 해야겠네.
바람에
형님, 나오세요.
아, 뭐야. 아, 제키엘 있었구나. 아, 씨.
어, 말을 큰 거.
아하, 아, 이거 못 들었어. 뭐야, 제키를 궁소리 전혀 못 들었네. 소리. 이어폰 한쪽 빼야겠다.
아, 백화 좀 아깝다.
아, 네.
백화 그거. 큰 거만 아니었으면 마무리 지었는데. 클로 개피. 근데 또 왼쪽 빠졌어.
음.
잠깐만요.
아, 안 닿네. 잡았어. 나 빠질게.
제키엘도.
잡을 수 있어?
못 잡을 것 같아. 아, 잡나?
오른쪽에 마를렌.
어, 뭐야 이 새끼. 오, 야, 너 씨발 뭐야, 야, 뭐야, 저 새끼 누워서 움직이네? 미친놈인 줄 알았네.
타워 다 깼어요.
아, 헬레나 존나 세잖아.
나 알지? 진짜 10렙밖에 안 돼가지고.
어,
뭐야.
피터 보호 없어.
필드인가, 크포?
트리가 좀 뜬 것 같은데? 아, 뜰 것 같다. 허리를 아직 못 사는 레벨이니까 제가 10렙이라.
개피?
안 됐군.
잡았어요.
잡았어.
아, 아,
나이스.
못 도와주겠다.
잠철이 지금 들어왔어.
올 수 있나?
가고 있긴 한데.
마를렌 던졌거든.
아, 이거 못 잡네.
잡았어.
까비.
증폭 집중.
나이스.
비어있는 곳을 증폭 참으렴. 이거 말고 7번 샘플. 증폭 추가 312%.
클레어 이쪽에 있어.
제킬.
네.
증폭 추가열 312%. 피어 증폭 시작. 이거 말고 7번 샘플.
거기 제킬 조심해.
말렌 나왔어.
피터 클레어 오른쪽. 레베카.
아, 네, 붙어 있어서. 잠깐만.
방금 보 빠진 것 같은데? 소리. 클레어 마를렌 쪽.
증폭 추가열 312%.
거기 맞아 이 자식. 맞아 이 새끼야. 안 맞네.
피터 또 깝치러 올 것 같은데.
노랑서 돌아가요.
피어 처리에서 증폭 시작.
피터 돌아간다고?
아, 제가.
응. 축퇴!
돌아가요.
아, 이거, 아, 제킬이 아니었구나. 아, 죄송.
야야, 뒤에 클레어.
아이고,
나이스.
짤.
나이스.
어.
클리어 짤.
나이스. 레베카
아하.
아이고.
참려 금방 끝나니까.
거기에 피터가 있네. 아, 아까 레베카인 줄 알고, 아, 이거 아바타 헷갈린 게 참.
뒤에 제킬.
뒤에!
우리 아바타가 똑같아가지고.
아이고 나 죽겠는데.
아, 저거 한 대만 칠 수 있나? 아, 피터 개피야.
오씨.
오! 오, 오.
아, 죽었다.
홍보.
그래. 다음으로 넘어가.
여기 피터 개피.
이거 말고 7번 샘플.
나왔다.
증폭 추가열
왼쪽 온다.
크리스타 없어?
와 저거 씨발.
행복하게 해줘.
잡았다.
말렌도 짤.
죽었어.
더블 킬.
야.
여기. 잡기 가능? 나이스. 잡았어요.
테스트 21일차. 날씨 흐림. 컨디션 부족.
아, 살짝만 앞에 봐주실래요?
비 한번 뿌리고 와. 응? 별걸 다 걸리네.
오, 되게.
네, 피 좀 채우세요.
뒤에 한번 돌려고 했는데 라인 까비.
치가 너무 없어 대응이 안 된다 지금.
이렇게.
동동이 센터.
왼쪽이네. 동궁.
아, 센터다.
레베카 이거 상자 깨고.
박스 포기하고 있다. 네, 레벨.
오, 여기 안 되겠다. 붙어있다.
딱! 딱!
아, 여기. 뒤에!
뒤에 제킬.
헬레나 뒤에 혹시 피 수 있을 거 조심해요.
이것만
이렇게 짤.
네.
그 참으려 금방 고맙구나.
센터.
더블
넌 뒤졌다, 이제. 딱, 새끼야! 큰 거.
아이고, 쏘리.
내 참.
아이고.
바람에
아, 말레 존나 아깝다, 저거.
아, 안 돼.
네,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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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잡았어, 잡았어, 제도다.
아, 나이스.
잡았네? 아이씨, 끌리네.
아, 이거 물렸다.
슈퍼 갑시다, 이제.
지금 갈게요.
죽어야 돼. 어쩔 수 없어.
되나, 이거? 슈퍼?
근딜이 있어서 될 것 같기도 한데 저쪽도 아직 한 명이 없어가지고. 오른쪽 라인 정배 있으니까 오른쪽 라인.
아유, 씨발. 호핑한다.
반피, 개피.
잡았나 씨발?
뺏긴 거 같은데?
아
나이스. 아. 뭐.
피터 그걸 맞고 죽었구나.
참으려 금방
너무 오버쳤나? 빠질 걸 그랬나?
피어오르면서 증폭 시작.
이거 깨자? 깨버리지. 좋겠어.
바람에 이거 말고 7번 샘플.
아. 야, 지팩션의 이펙트네. 진짜 어쩐지 존나 아프더라. 허리 먼저 간대.
중앙에
이거 말고 7번 셀프. 증폭 투하 312% 증폭 시작.
거기 조심해, 왼쪽.
클리어 있어. 장작 한 번만 여기.
박스 뒤에 있다.
음.
어, 형님.
응.
오.
증폭 투하 312% 계속 증폭 시작.
형, 형, 나와요, 나와요, 다 나와요. 오.
어,
뭐야, 씨발, 나 뭔가 했으면 지금.
어차피 아무도 없는 거 아니야?
제킬.
조금 질려가지고.
이것만 하고 이럴게.
오. 여기 아무도 아니다. 그래.
증폭 투하 312% 가격에서 증폭
어, 누구 막았다.
공격.
시작.
어, 클리어, 클리어.
도깨피야. <gasps> 천천 떴어.
클리어.
2000 몇천, 2000 몇 떠던데? 2300 뜬 거 같은데?
어, 뭐, 이거 먹자. 클리어 뭐, 개피야, 그럼.
클레어 2티야?
클리어, 예, 어.
클레어 2티야?
아, 2T야? 아, 안 뺏긴다, 이거. 이렇게 한 400은
반피.
어.
3분의 1피. 이거 돌아가겠는데 미안해요. 다음은 좀 도와줘야 되는데.
붙여.
어? 도와줘.
붙여주죠.
이미.
아니,
바로 죽겠네.
아, 늦게 들어왔다.
우리 당무 솔퍼 같이 안 잡았어?
어.
잡다가 앞에 와서 근데 레베카 들어와가지고 잠도 너무 오래 걸렸다.
잡았어요. 잡았는데
아, 원딜 다 개핀데. 너무 아까운데.
이거 다 한타를 너무 못해서 한타 하고 싶어.
아이고 밀렸다.
아, 클리어 죽었네. 나이스.
다음으로
저 죽을 것 같은데. 죽었다. 쏘리.
달린다.
야, 제발! 잡기군요.
나이스.
잡았다. 짤.
아, 내가 죽었어, 근데.
저거, 아, 장갑 개세네.
아, 저 말렌 저거.
아직
좀만 더 버텨봐.
한 번만 떼어냈으면 저거 사는데, 저거 말렌한테.
마를렌.
아쉽네, 저.
마를렌이 어디 갔지? 뺐나? 이렇게
<laughs>
인생사? 나이스.
아, 아이씨.
아, 자꾸 안 맞는다.
일단 작전 잡았어. 진짜 좀 답답한 순간 좀 터져 나올 뻔.
케이스 3을 경보 수집을 진행하려 한다.
자꾸 그러니까.
이열 좀만 더 일찍 달릴걸. 트루퍼 대기.
나올 수 있어요?
나와야 돼.
알고 없잖아요.
그렇다.
아, 이건 가야지. 3대 5임.
피터 한 대, 피터 한 대, 피터부터.
아이.
잡았어.
얘 블링크 없을 텐데?
나이스.
있네?
참으려 한바퀴.
아, 치는 거보다 다 잡기여서 진짜 안 걸릴 뻔함. 와.
안에 돼? 안에 되면
아니다. 트루퍼 가자, 트루퍼 가자, 트루퍼 가자. 가자, 가자.
될것 같긴 한데 큰 거 커지면.
난 이것만 하고.
공지.
얍.
아, 트루퍼.
아예?
<laughs> 나이스 판단.
잘 잡았어.
타워를 철거하러 가면.
네, 그럼.
와,
음.
허리부터 가요.
바람에
저 클레어 원챔충인데 원챔이 저러면 어떡하냐?
아이디 빌렸나 보지.
멀리서 비 한 번만 뿌릴게요, 이제.
아니면 300판 한 곳이 2000판이 아니라고 얘가.
쟤 뭐 하여튼 클레어를 사랑하는 갖고 있는 거 천판 아닌가?
아, 그거 갖고 있었어?
그건 맞아.
<laughs> 쉴드 실패.
<laughs>
여기 제킬 있어, 지훈아. 할 거면 지금 가.
나이스.
바람의 주의.
타겟 대상 증폭시.
이렇게 짱.
내 스페이스 있어. 기도 있어.
와. 이거 물고 물고 물고.
보고 있을게요. 여기 피터.
어, 붙어, 붙어, 붙어.
없어.
네.
어!
오!
나 씨발, 나 진짜 존나 무서웠어, 진짜로.
레드카다.
나이스.
진짜 죽는 줄.
피타 찼다.
저 달려갈게요.
잡기 가능하십니까, 형님? 나이스!
아, 아까워.
말을 럭?
아, 누가 공격했어.
다운.
말을 안 맞. 피터 개피.
음.
치지 마. 알아서 할게.
음.
아, 이거 상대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네! 아, 나이스.
안 뺐어.
잡았다.
계속 아끼겠지.
네, 그니까요. 아. 스릴 넘치게 만드네. Flare 나왔습니다, 여러분.
음.
와우.
아, 나 관스런. 오케이, 다시 들어가.
빨리 블링크 써.
또 이 새끼 안 쓰면 죽고.
참으로 금방 끝나지.